렌즈를 오래 착용하면 안구건조증이 생긴다.
음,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산소 투과율이 좀 적어지다 보니까.
그렇죠. 예.
정답은요?
당연히 맞습니다.
오, 네.
O입니다. 이게 이제 겨울철이 제일 렌즈 끼시는 분들이 불편한, 찬바람 불고, 예, 공기도 건조하고 난방 트니까 제일 불편할 시기예요.
맞아요.
렌즈는 우리 몸 중에서요, 다 혈관이 돌게 돼 있어요. 핏줄이 있어야 산소가 공급이 되거든요.
네.
근데 핏줄이 없는 정말 몇 조직 중에 하나가 우리 눈에 본 검은자 각막이에요. 핏줄이 없어요. 그러니까 산소를 살아있는 조직이니까 산소는 받아야 되겠는데 산소 핏줄은 없으니까 어디서 받냐면 이거는 공기 중에서 받아요.
음, 음,
예, 근데 렌즈를 덮어놓으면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못 받으니까 각막이 저산소증에 걸리죠. 혈관도 자라고 염증도 생기고 그래서 충혈도 되는 거고요. 근데 렌즈 중에서 산소 투과율이 높은 렌즈라면 장기간 착용해도 그렇게 큰 무리가 되지 않겠지만 특히 이제 컬러 렌즈처럼 산소 투과율이 적다.
음. 네.
그러면은 오래 착용했을 때 안구건조증이 생기고, 안구건조증에 이어서 상처나 각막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아.